안녕하세요. 모든철수입니다. 오늘은 2022년 5월 1일 이번 영상에서는 루시드 주식을 매수해야 합니까? 라는 Motley fool 기사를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기사는 4월 29일에 작성이 되었습니다. 키포인트, 루시드 주식은 기술주 하락세 동반해서 50%, 올해 50% 하락했습니다. 이 루시드는 럭셔리 전기차를 만들고 있습니다. 주가는 아직 저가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전기차 제조사 루시드의 주가는 올해 50% 하락했습니다. 2022년은 많은 고성장주에게 부정적이었습니다. 2020년과 2021년 초에 엄청나게 상승을 한 후에 투자자들은 기술주를 엄청나게 매도했습니다. 올해 2022년에 많은 전기차 주식들이 50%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루시드는 2021년에 기업 공개 후에 가장 가치 있는 자동차 주식 중에 하나가 된 후에 2022년에는 이 하락세에 동참을 해서 49%가 하락했습니다. 이러한 하락은 견디기 어려운데, 그렇지만 이런 하락이 또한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루시드 주식을 사야 합니까? 어디 한번 보죠. 무엇이 루시드 그룹입니까? 루시드는 고급의 전기차 제조사이고 타겟 마켓도 럭셔리 전기차 시장입니다. 비용은 1억에서 2억 5천 그 이상이 되고 1회 충전으로 500마일을 주행을 할 수 있습니다. 비교를 테슬라랑 해보면 테슬라는 396마일 간다고 하네요. 이 500마일도 20분만 충전을 하면 됩니다. 루시드가 이제 막 제조를 시작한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루시드는 모터 트렌드 2022 올해의 차에 선정되었습니다. 이 상은 자동차 업계에서 가장 영예로운 상입니다. 루시드는 부유한 1%의 상류층을 목표로 하고 경쟁자 테슬라처럼 되려고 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대신에 럭셔리, 값비싼 럭셔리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2021년 말까지 루시드는 25,000대의 예약을 받았는데 이 2,500만, 아, 다시 25,000대 예약은 24억 달러의 수익으로 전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루시드는 이제 막 스타트업입니다.
루시드를 둘러싸고 엄청난 잡음들이 많이 있지만 투자자들은 루시드가 매우 초기 단계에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기에서 잡음이 무엇이냐면 생산량 납기를 못 맞춘다. 그다음에 자기네들이 말한 생산도 잘 지키지 못하는 것 같다. 본문 2021년에 125대만 납품을 했고 2022년에는 2만 대를 만들기로 했는데 이제 수정을 해가지고 12,000대에서 14,000대를 만들기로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 12,000에서 14,000대는 25,000대 예약한 것의 절반밖에 안 되는 수치죠. 이렇게 생산량을 감축한 이유가 공급망 문제로 인해서 이제 생산을 감축한 건데 이게 아무 데서나 원자재를 받아다가 만드는 게 아니고 제대로 된 원자재를 구입을 해서 만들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품질, 퀄리티에 초점을 맞춘다는 그 생각하고 일맥상통하는 거죠. 이렇게 예약 상태가 꼬여버린 이런 상황에서 루시드가 럭셔리 차 구매자들이 이런 전기 자동차를 구매하는 것을 좀 긍정적으로 봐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이런 루시드에 대한 수요가 계속 유지될 거니까요. 루시드가 스펙 상장을 하고 나서 20억 달러의 전환 가능 채권을 발행했고 루시드는 밸런스 시트에 63억 달러 캐시를 쟁여놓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자금으로 루시드는 제조를 늘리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나 지난 10년간 테슬라에서 보아왔듯이 수익을 계속 창출하려면 이 자동차 업계에서는 엄청난 투자가 계속 되어야 합니다. 루시드는 고급 차량에만 집중하기 때문에 테슬라처럼 많은 생산을 안 할 거죠. 그래서 약간 더 쉬울 수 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더 많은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다음 챕터, 높은 가격에서 투기적인 투자를 하지 마세요. 루시드 이야기는 매우 흥미롭고 당신은 루시드가 50% 이상 하락한 이 상황에서 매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수하지 마세요. 현재 루시드에 투자하는 것은 엄청나게 투기적인 투자입니다. 왜냐하면 이 가격이 현재 코피 흘리고 있거든요. 2021년에 루시드는 수익이 단지 2,700만 달러에 손실이 15억 달러였습니다.
만약에 루시드가 2022년에 생산 목표를 이제 맞춘다면, 그리고 차량을 인도한다면 올해 수익이 10억 달러로 약간 점프할 겁니다. 시총이 320억 달러, PSR은 32인데 전통 차 제조업체 토요타의 PSR은 1입니다. 이 뜻은 루시드 그룹의 가치가 valuation이 평균 자동차 제조업체의 32배라는 뜻이고, 투자자들은 이 루시드의 성장성을 보고 이렇게 가치를 높게 이제 가격을 매겨준 건데요. 여기에 몇 년 내에 이런 높은 가치가 운영 손실을 엄청나게 크게 이제 하면서 이게 가치가 좀 수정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루시드 사업이 언젠가는 성공할 수 있고 세계 최고의 전기차 브랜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당신이 지금 루시드 주식을 매수해야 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자, 여기까지 기사가 끝났고, 이 기사에서는 루시드를 좀 매수를 지금 당장은 하지 마라 라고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요즘에 최근에 뉴스가 사우디에서 이제 사우디 국부펀드에서 루시드에 대한 지분이 많으니까 이 사우디에서 향후 10년간 차량을 10만 대 이제 발주하기로 했죠. 5만 대 일단 하고 추가로 5만 대를 더 발주할 수 있는 옵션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마저도 생산력이 되지 않으면 이거를 만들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게 아무리 발주를 많이 받았다고 해도 안 좋은 거고, 여기에서 이야기를 한 게 뭐냐면 테슬라를 지난 10년 동안 보았더니 이 생산량을 엄청나게 끌어올리는데 무엇이 필요했냐? 투자. 투자하려면 자금이 필요합니다. 이런 자금으로 전환 가능 채권을 발행을 해가지고 일부 이렇게 해놨는데 이게 과연 충분한 금액일까? 그리고 현재도 손실이 엄청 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사에서는 이러한 이유로서 루시드에 대한 투자를 지금은 좀 멀리 해야 되는 게 아닌가 라고 기사를 끝맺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알아보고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투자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